어? 어딨지? <laughs> 저기 있다. 나의 캐럿반. <laughs> 왜 여기로 시켰는지. 다시 집 가요. 할로 할로, 반가워요. 아, 진짜 오프만 계속 뛰다가 뭔가 이렇게 오랜만에 키려고 하니까 뭔가 좀 쑥스러운데, 이제 세븐틴이 손오공으로 컴백을 했기 때문에 또 앨범을 질러버렸지 뭡니까. 진짜 너무 많이 샀는데 일단 세트 하나, 캐럿반이랑 위버스 버전, 그리고 럭드까지 있는데, 와, 이걸 어떻게 그냥 진짜 너무 커서 잘 안 담기는데 이런 식으로. 네, 상자가 바뀌었네. 위버스콘 오라고 이렇게 자랑하는 건가? 아, 바로 보이구나. 이거를 한번 뒤집어서. 거치대가 너무 좁아가지고. 아, 큰일 났다. 버논이 머리카락 본 것 같은데? 이게 버논이었나? 와, 뭐야? 잠깐만요. 어? 잠깐만. 이게 버논인가 그럼? 이게 버논이고. 어? 잠깐만. 최차의 버논이 나왔는데요? <laughs> 짱! 와, 최차의 버논이 나왔는데? 어떡해. 나 너무 행복한데요? <laughs> 지훈이다. 이거 무슨 고리 같은 거는 뭐 민트색 나왔고요. 호시랑 원우랑 정한이. 딱 이렇게 보컬팀, 포포팀, 힙합팀이네. 멋있구만. 그리고 여기는 하나, 둘, 아, 나도 왜 그러니.
조슈아가 나온다는 응모인가? 하나, 둘, 셋. <gasps> 아, 어느? 이거 드림 때처럼 맞춰서 주나 멤버? 하나, 둘, 셋. <gasps> 정한이? 그럼 이거 호신가? 아니, 지훈이네? 어, 뭐야? 예쁘다. 이것도 있었어요. 예쁘다. <laughs> 지훈이 너무 귀여워. 이렇게 있고 앨범 뜯어볼게요. 이번 앨범 너무 친구 거 뜯는 거 봤는데 재질이 원어드 재질이더라고요. 신기방기? 안 뜯겨. 어? 탕탕탕. 땀. 포카가 이건 과자집. 포카가 어? <laughs> 와, 나 포카를 아니 리액션 하고 싶은데 왜 계속 보지? 대박. 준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와, 나 진짜 차이잡인가봐. 하자. 와! 미친 씨. 하자 했는데요? 괜찮아. 뭐. 하나, 둘, 셋. 스티커는 원우 나왔고요. 하나, 둘, 셋. 아. <laughs> 너 뭐하냐? 하나, 둘, 셋. 디노! 오늘 뭔가 차의잡인데. 하나, 둘, 셋. 헉! 버논이다. 버논이가 나왔습니다. 만족 스무리. 행지수 어디 갔어?
이건 뒤집어져 있네. 다행히도 뒤집어져 있는데 스티커는 버논이. 스티커는 버논이. 오. 하나, 둘, 셋. <gasps> 민규당. 민규 나왔고요. 하나, 둘, 셋. <laughs> 오, 야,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이번에 손오공 때 진짜 슈아가 얼짱각도를 찾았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아, 어떡해, 잠깐만. 하나, 둘, 셋. 야, 진짜, 야, 내 손으로 승리 뽑기 쉽지 않은데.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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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좋구만, 좋구만, 좋구만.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뭐 묻었어. 포카 뒤집어져 있다. 정한이 왜 포카는 안 나와주지? 정한이가 나왔고요. 원우. 하나, 둘, 셋. <gasps> 문진이 또 나왔다. 준이. 하나, 둘, 셋. <gasps> 승철이다. 좋구만, 좋구만. 아, 진짜 위버스 버전 슈아가 너무 예쁜데. 오, 포장 왜 이렇게 잘해줘. 갑자기 꿀벌 먹고 싶네. ASMR. 냄새. 뭐야, 뭐야. 쓰레기, 쓰레기. 아야. 이번에 캐럿반 너무 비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갑자기 동생 와가지고 자리를 옮겼는데 뭔가 여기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은데요? <laughs> 아무튼 여기 뭐 하나, 둘, 셋. 관, 잠깐만. 이것도 팬스 특전 주는 거임? 잠깐만요. 하나, 둘, 셋. 어? 뭐지? <laughs> 에? 에? 위버스 버전. 하나, 둘, 둘, 셋. 헉! 민규다. 뽀뽀뽀뽀. 졸라 예쁘다. 와. 누가 저 복싱 글러브로 할 생각을 하냐? 너무 예쁘다. 민규. 찢어지네. 하나, 둘, 셋. 깜짝아. 조슈아인 줄 알았어. 명호다. 우리 애기 너무 예뻐! 우리 애기. 와, 너무 예쁘다. 미친. 와, 셀카를 가면 갈수록 느네. QR코드 부자구? 어? 캐럿반. 둘, 하나, 둘, 셋. 까꿍! 우지! 지훈이다. 오, 귀여워라. 이거 QR코드 빼고. 하나, 둘, 셋. <laughs> 문진이 뭐임? 출석률을 개쩌누. 일단 이거 준이. 하나, 둘, 셋. <gasps> 관이다. 와, 잠깐만. 하나, 둘, 셋.
명호. 하나, 둘, 셋. <laughs> 개 이뻐. 정한이다. 나 정한이 뽑기도 쉽지 않은데? 뭐지? 슈아야, 지금까지 한 번밖에 안 와줬어. 슈아야. 슈아 듣고 있니? 하나, 둘, 중복이면 툭 가버린다. 하나, 둘, 셋. 명호다. 누가 봐도 명호인데? 명호! 안타깝게도 슈아는 놔두지 않았다. 하나, 둘, 셋. 어? 명호다. 이거는 다른 명호네요. 예쁘다. 중복 하나도 없고 지금까지. 이게 명호. 너무 예쁘다. 명호. 하나, 둘, 셋. <gasps> 민규. 하나, 둘, 셋. <gasps> 아! 중복TV. <gasps> 관이 중복TV. 하나, 둘, 셋. <gasps> 찬이다. 찬이. 중복 고작 하나야. 그래, 고작 하나야. 마지막. 너무 슬퍼. 마지막인데 커터칼이 어디 갔지? 럭드 바로 있으려나? 아야. 반대로. 반대에 있었네? <laughs> 럭드가 반대에 있잖아. 어머야. 아, 싸매는 반대로 넣어주지. 짠! 아, 이렇게 나왔다. 그리고 럭드부터 볼게요. 럭드, 럭드, 럭드. 하나, 둘, 셋, 뿅! <gasps> 도겸이. 하나, 둘, 셋, 뿅! 지훈이. 슈아야. 슈아야?
슈아야, 나 너무 너가 보고 싶은데. 잠깐만요. 표지가 조슈아예요, 여러분들. 이건 조슈아가 나온다는 거잖아. 응? 버논이다. 중복이다. 아, 성철 나왔었네. 나왔었구만. 그래. 하나, 둘, 셋. 찬이? 어? 아, 여기는 민규였네. 성철이가, 이거 다른 버전이구나. 여기서 슈아가 나왔었단 말이에요. 이 뒷표지. 하나, 둘, 셋. 헉! 관이다. 너 오늘 관이 진짜 잘 나온다. 하나, 둘, 셋. 어? 관아. 관랑해. 관아. 관아 사랑해. 뭐야? 여기도 슈아잖아. <laughs> 아, 너무 웃기구나. 명호. 슈아다. 슈아야, 이런 걸로 오지 말고 포카로 오라고. 슈아야. 하나, 둘, 셋. 철이. 하나, 둘, 셋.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근데 슈아야. 슈아야, 너 이거밖에 안 얻었어, 슈아야. 슈아야. 슈아야.